자, 지금 HR 유튜버입니다. 자, 아파트 <clears throat> 지금 복도 쪽이라 큰 소리 말 못해서 오늘 2016년 1월 9일, 1월 8일. 자, 영상은 간격적으로 이렇게 끊어서 채집한 개체가 있을 때마다 영상을 그렇게 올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약 10분, 아니 30분 정도 뒤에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와서 1시간 동안 뒤져서 적당한 나무를 찾아서 고르는데, 여기 보시면은 엉덩이가 보이죠? 이 나무가 지금 여기 나무 이렇게 모여진 데가 있는데, 초점 봐라. 초점이 좀 안 좋은데 이 나무가 다 모여져 있어요. 모여진 나무 틈에서 낙엽 사이에 있는 그 개체 중에, 그 나무들 중에 찾아서 시큰이 제일 많은 여기 이렇게 따라가다가 이렇게 탁 팠는데, 자, 엉덩이가 보이죠? 이거 엉덩이 보니까는 애사 같네요. 자, 이렇게 보이시죠? 이거는 내가 살게. 일단 여기에 칼을 제가 가져와서 칼, 이 맥가이버 칼을 어디 갔니? 아, 여기다. 맥가이버 칼을 가져왔는데 이걸로 클리어 케이스 담아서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맥가이버 칼을 빼고, 자, 이렇게 뽑은 다음에 이렇게 됐다. 찍는 것도 도와줘. 자, 뽑았죠? 이제 위에 나무를 뽑았고, 이제 낙엽으로 낚시질을 해서 뽑아서 이렇게, 어이구, 됐다. 뽑아줍니다. 첫 번째 애사 같고요. 암수 구분은 제가 나중에 따로 할게요. 자, 저는 저기 뭐라 해야 되지? 시큰에 한번 이게 한 마리 더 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조금 작은 거, 여기 얘는 1령이네요. 근데 얘도 애사 같죠? <clears throat> 저번에 작은 애들은 너무 작은데?
여기는 나무가 워낙 부드럽기 때문에 크게 힘을 주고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여기는 제가 그냥 칼로만 할게요. 칼로. 여기 도끼를 좀 해야겠다. 여기만 이렇게. 성충 보인다. 어이구. 성충이 아니구나. 유충 떨어졌는데? 찾았다. 자, 캐다가 이렇게 떨어져요. 애들이 워낙 많이 있다 보니까 나무 틈에 보시면은, 아, 여기도 하나 더 있네요. 여기 틈에 하나 더. 어우, 대박 났는데? 대박 너무 대박 났다, 이거는. 나무를 기가 막히게 하나 잘 찾았네. 잘 찾았어. 이거로 유충을 꺼냅시다. 이거 이렇게 꺼내기 어렵냐. 아, 유충 찌르지 않게 조심해야 되는데. 됐다. 이제 저 틈에다가 낙엽으로 꺼냅시다. 이렇게. 이렇게. 야, 크다. 탄에 하나당 한 마리씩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이쪽에도 있을 텐데. 시큰이, 와, 엄청나죠? 이게 원래 나무의 뒷부분에서 시큰이 많이 보이길래 있을 것 같아 싶어서 했는데, 역시는 역시 바로 이렇게 나와주네요. 좀 이따가 이 유충이 많은 이 나무 밑에도 한번 봐야겠어요. 왜냐면 그쪽에도 번데기도 있을 수 있으니까는 위에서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와, 시큰 진짜 많다. 너무 부드러워, 시큰이. 어느 쪽을 이쪽에 되는지 모르겠다. 너무 많아서. 킬할까봐 걱정나? 이렇게 유충이 많으면 오히려 조금씩 듬성듬성 있으면 오히려 편한데, 나무가 작은데도 많아서, 아, 이거 잡기 힘들다. 아예 반 쪼개자. 얘는 밀웜은 아니고 방아벌레 유충인데, 이 친구는 좀 이따 묻어드릴게요. 안쪽 없고 장갑을 껴서 합시다. 이렇게 작은 나무는 그냥 맨손으로 해도 다 돼요. 너무 작다 보니까는 오히려 도끼나 칼보다 이걸 쓰는 게 오히려 키를 안 내죠. 나무가 그리고 지금 되게 부드러워요. 엄청 부드러워. 뭐 더 없는 건가?
이게 채집할 때 이거를 유의하시 보시면 되는데, 이게 사슴벌레가 먹은 시큰이에요. 이 시큰을 잘 따라서 가시면은 크고 그런 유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산란에 차는 느낌인데 좀? 그 유충들 많이 있을 때 산란에 차는 그 느낌이에요. 다시 이 나무로 봅시다. 자, 제가 영상을 잠시 끊었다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버린 줄 알았어. 어? 핸드폰에 순간 산중에서 잃어버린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주머니 있어요. 다행이다. 자, 일단은 영상을 안 킨 사이에 대박나무를 하나 발견했어요. 아, 제가 그래서 둘이서 찾고 있는데 성충까지 뽑아버리네 이거. 아, 이거 애산이 번데, 오, 등에 그 무늬가 있어요. 그 왕사 무늬 말고 애사 특유의 무늬가 있는데 대형급 애사인데 이 정도면은. 무튼 계속 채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잡히면 바로 영상을 또 올릴게요. 자, 아이고 떨어졌다. 이게 뭐 수컷까지 해서 암수 한 페어 애사를 맞췄네요. 이 친구는 한 20, 아, 30, 아, 29, 28 이렇게 나오겠다. 자, 암수 한 쌍에 애사 뭐 그렇게 거의 다 채웠네. 다 채우자 그냥. 산도 이제 다 져가고, 네, 아까 그 대박나무는 거의 다 해가지고 여기 목심이라 좀 딱딱하네. 이 나무는 더 이상 안 나온다. 이 나무는 아예 없나 보다. 이게 끝에가 식은 살짝 있는데 다른 식은 같기도 하고. 없어 없어. 보통 나무를 찾으면은 채집팁이 이렇게 낙엽 틈 사이에 이렇게 낙엽 밑에 숨어있는 나무들이 있어요. 그 중에 부드러운 나무가 딱딱하다. 아니, 부드러운 나무가 종종 있는데, 이런데 아까 저희가 채집 포인트 찾은 나무가 이 나무였어요. 이 나무 이렇게 여기 차 이렇게 묻혀지던 나무였는데, 그걸 거기서 이렇게 부드러운 나무들을 찾으시면은 대박으로 유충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원래 도끼 한 자루만 가져오려는데 혹시나 해서 장도리 하나 갖고 왔는데 지금 둘이서 잘 쓰고 있네요. 장도리도 은근 편하네. 장도리 안 썼는데 장도리 끝에랑 망치 쓰니까는 수월하게 잘 된다.
여기에 뭐 식근 같은 거 안 보이고. 자, 아무튼 저희 이제 좀 더 했다가 이제 제가 한 3시 반쯤에 와가지고 3시? 3시 반 그때쯤 와서 제가 1시간, 한두 시간 안 했는데 해가 져서 더 이상 산에서 하는 거 무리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안 하고 이제 산으로 하산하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